5월 29일 오늘의 말씀은 잠언 24장 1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너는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며 그와 함께 있으려고 하지도 말지어다. 그들의 마음은 강포를 품고 그들의 입술은 재앙을 말함이니라. 집은 지혜로 말미암아 건축되고 명철로 말미암아 견고하게 되며 또 방들은 지식으로 말미암아 각종 귀하고 아름다운 보배로 채우게 되느니라. 지혜 있는 자는 강하고 지식 있는 자는 힘을 더하나니 너는 전략으로 싸우라. 승리는 지략이 많음에 있느니라. 지혜는 너무 높아서 미련한 자가 미치지 못할 것이므로 그는 성문에서 입을 열지 못하느니라. 악행하기를 꾀하는 자를 일컬어 사악한 자라 하느니라. 미련한 자의 생각은 죄요 거만한 자는 사람에게 미움을 받느니라. 네가 만일 환난 날에 낙담하면 네 힘이 미약함을 보임이니라. 너는 사망으로 끌려가는 자를 건져주며 살육을 당하게 된 자를 구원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라. 네가 말하기를 나는 그것을 알지 못하였노라 할지라도 마음을 저울질하시는 이가 어찌 통찰하지 못하시겠으며 네 영혼을 지키시는 이가 어찌 알지 못하시겠느냐. 그가 각 사람의 행위대로 보응하시리라. 내 아들아, 꿀을 먹으라. 이것이 좋으니라. 송이꿀을 먹으라. 이것이 네 입에 다니라. 지혜가 네 영혼에게 이와 같은 줄을 알라. 이것을 얻으면 정령이 네 장래가 있겠고 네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악한 자여, 의인의 집을 엿보지 말며 그가 쉬는 처소를 헐지 말지니라. 대저 의인은 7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지느니라. 네 원수가 넘어질 때에 즐거워하지 말며 그가 엎드러질 때에 마음에 기뻐하지 말라. 여호와께서 이것을 보시고 기뻐하지 아니하사 그의 진노를 그에게서 옮기실까 두려우니라. 너는 행악자들로 말미암아 분을 품지 말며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라. 대저 행악자는 장래가 없겠고 악인의 등불은 꺼지리라. 내 아들아, 여호와와 왕을 경외하고 반역자와 더불어 사귀지 말라. 대저 그들의 재앙은 속히 임하리니 그 둘의 멸망을 누가 알랴. 아멘. 기독교인이라고 하면 많은 이미지가 떠오릅니다. 그 중에 사랑은 뺄 수 없는 단어일 것입니다. 사회적으로 지탄받는 모습이 기독교 내에서 많이 나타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많은 곳에서 나타나지 않은 채 이웃들과 사회를 섬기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교회를 다니지 않는 사람도 기독교인들에게는 사랑을 기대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우리도 사랑을 받은 자로서 사랑을 베풀어야 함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모든 율법을 정리하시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라는 말씀으로 그 율법을 요약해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주변에 있는 악한 사람들은 어떤가요?
우리에게 피해를 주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악한 의도로 우리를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나와는 크게 상관이 없지만 세상에서 악하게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그분을 떠나 죄인으로 계속해서 살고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우리는 그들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예수님께서는 원수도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들과 함께 있으라고 가르치셨으며 예수님은 늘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이런 점에서 잠언의 말씀은 정반대를 가르치는 것처럼 보입니다. 너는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며 그와 함께 있지도 말아라. 반역자를 서로 사귀지 말아라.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사실 이 두 가르침은 서로 반대되는 가르침처럼 보이지만 다른 것을 강조하고 있을 뿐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처럼 죄인들과 함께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기꺼이 그것을 원하고 애쓰며 살아야 합니다. 우리도 자격 없이 사랑을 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죄인들과 함께하면서 경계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도 그와 같이 되면 안 된다는 것이에요. 죄인과 관계 맺기 위해서 같은 죄를 짓는다는 것은 전혀 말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잠언은 우리에게 지혜가 필요하다고 가르칩니다. 사실 잠언의 말씀도 악인들을 미워하라고 가르치지 않습니다. 17절에 보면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원수가 실패했을 때에 기뻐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를 힘들게 하는 사람, 악한 사람이 실패했는데 우리가 좋아하면 안 됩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도 하나님께서 지으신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바라는 것은 그들이 멸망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도 회개하여 돌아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마음을 배우고 이 삶을 실제로 살아낼 수 있는 지혜를 하나님께 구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 안에 가두지 맙시다. 우리 공동체 안에만 두지 맙시다. 내가 품을 수 있는 사람들에게만 한정짓지 맙시다. 그러나 우리도 물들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도 세상을 따라가서는 안 됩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처럼 된다는 것은 주객이 전도된 것입니다. 그 중심을 잡을 수 있는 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길을 먼저 가신 죄로 물들지 않으면서도 우리와 같은 죄인들과 함께 하셨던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공의로우시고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는 우리가 악으로 물들지 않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공의롭고 거룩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런 한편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들에게 나아가기도 원하십니다. 그들과 함께하며 함께 하나님께로 나오기를 소망하십니다.
주님의 본을 따라 죄로 물들지 않으며 죄인과 함께 할 수 있는 지혜를 우리에게 주십시오. 같은 죄인이기에 같이 회복되기를 원하는 사랑의 마음을 우리에게 주십시오. 그리하여 주께서 말씀하신 하나님 사랑과 이웃사랑을 경험하며 성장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 지혜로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